아, 오늘은 좀 그거 해보고 싶네. 탄성, 탄성팔 갱, <clears throat> 발음도 어렵냐? 탄성팔 갱플. 탄성팔 갱, 갱플이 너무 하고 싶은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발, 발음 힘드냐, 이거는? 다 죽여, 카르마야. 오케이, 그럼 제대로 들어갔죠. 야, 빨리 죽여. 아, 뭔 데미지요. <laughs> 뭔 데미지냐, 이거는? 당황스럽네. 어, 나 깜짝 놀랐네, 그냥. 또 깔끔하게 순방까지. 이... 아, 또 골골골. 하씨. 이 새끼 진짜 얼굴 보기도 싫네, 야스오 이 자식. 하루에 몇 번을 뜨냐, 임마. 그만 좀 떠라. 응? 서렌 슛? 단판 하죠. 템 먹죠. 자르반 이성이 찍히면 좋은데 찍힐지 모르겠네요.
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
야, 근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아무리 쟤네가 다 먹었어도? 이렇게 해서 그 케이틀린 저격만 어떻게 좀 막아봅시다. 이러면 케이틀린 얘 쏘지 않나? 어차피 이쪽 쏘는 거 아닐까? 오히려 할만할 수도. 오, 제이스 개빡이다. <gasps> 제이스님, 이바 제이스 미친 거냐고. 와, 이바 제이스 뭐야 이거. 어림도 없이 사 등. 와, 이걸 사 등 하네. 와, 얘는 진짜 개빡세다. 와, 자, 이게 십 점 싸기밖에 안 된다고? 그래도 힘 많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사십이 분. 아, 이거 이거. 브라움? 상금 돈판이네. 이 판도 그러면 리롤이 좋겠죠? 갱플랭크 주세요. 아, 사실 어제 방송했던 걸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는데 이 바보 이슈로다가 녹화, 방송만 하고 녹화를 안 해가지고. 씨, 템. 오, 케일? 무지성 케일 한 판 갈까요? 케일이 근데 이미 이성이 있는데? 내장인데 얘는? 안되겠다. <laughs> 내장은 좀 해봐다. 이거 먹고 한번 갱플 한번 대결로 쳐봅시다. 이거 갱플 하는 애가 없는 것 같으니까. 라기에는 이미 있네? 나 미다스 이순이잖아. 아, 애매하다.
상대가 안 되네.
왔다? 아, 왔구나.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아, 왔구나. 왔어요, 왔어. 야, 꺼져. 저 원래 이렇게까지 무지성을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좀 뇌를 지금 뺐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정도로 뇌를 빼면 안 되는데. 아, 깔끔하게 탄성팔 깔지. Let's go. 아, 너무 좋다. 개레전드. 이게 무지성 reroll 증강 먹고 세도 세다고 하더라고. 쓰리턴 슈르? 오우 쉣. 아, 뒤도 안 보고 골라.
결투를 시작.
이거 어차피 사 멘토 이거, 이거 라이즈 하나 럭키로 육 레벨 돌리다 보면 뜰만 하니까 그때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하다 보면은 되게 괜찮은데요? 상황이? 이게 그리고 심지어 궁극적으로는 야스오까지 삼성 찍는 덱일 거예요. 갱플, 코부코, 야스오 싹, 아니, 야스오, 이 자리 이제 야스오, 야스오까지 싹 다 삼성 찍으면 돼서 정신 안 차리지 마. 아, 트는 그냥 팔죠. 얘는 뭐 언젠가 다시 나오겠지. reroll을 살살 또 쳐봅시다. 어, 맛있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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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지. 딱, 그렇지.
쏟아부어라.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잘 붙었다. 근데 야스오랑 라이즈 안 뜨는 게 좀 아쉽네요. 야스오랑 라이즈도 이거, 이거 야스오까지 봐야 돼서 잘 떠야 되는데. 가자. 갱플 빨리 잡아. 그렇지. 탄성팔. 여기서부터 이제 딱 이렇게 잡고서 여기 이렇게 그냥 탕탕탕탕탕 원거리를 잡아나가는 이런 그림이거든요. 이쪽에 이제 좀 더 이따가 앞라인들 들어오면은 붙을 거고, 치감은 이제 우디를 어차피 강화 효과에서 그 있어가지고 안 가도 되고. 이거지. 드디어 뭔가 보여주는구나, 갱플아. 드디어 뭔가 보여주는구나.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탄성팔 갱플랭크. 어어. 이거는 원래 이제 야스오 주는데 일단 이, 이, 이게 세니까 여기 주죠. 아, 저지불가. 아, 저지불가 좋다. 씨씨게 보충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아, 왔구나. 이거 어차피 이거 있으니까 사챔보 있으니까 칠 렙 가서 이제 칩시다. 칠 렙에 이제 라이즈까지 같이 봐주면서 칩시다. 아, 갱플아, 세상을 찌기, 세상을 찢어.
너가 왜 탄성팔 갱플랭크인지 보여줘. 그냥 reroll 증강 두 개 먹었는데 다른 전투 증강 녀석들과 어떤 차이를 보여주는지. 갱플엠 드디어 로그인했습니다. 이 새끼 그냥 어디 갔어? 어디 갔다 왔어 진짜로. 어디 뭐 나 동전 지금 안 넣은 줄 알잖아. 아침에 그냥 유튜브에서 자다 깨서 일어나서 그냥 유튜브 보는데 다 그냥 백 개 치고 있다고 해서 오늘 무조건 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갱플에다가 열매 넣을 때마다 무슨 뭐 미다스의 손 이것도 안 나와. 쓰리 같은 것만 나와 자꾸. 그래서 드디어 성공을 했네요. 올 삼성 반드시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사실 타, 사실 덱 파워가 나온다고 있다가 치면은 사실 그거는 진짜 롤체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게 골플인데 골프를 그냥 영구 프리즘 티켓으로 먹은 거면은 진짜 그냥 사실 전투 증강 이거 이런 거 갖다 버린 건데 덱 파워가 나오면 이거는 세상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약간 나에게만 좋게 이제 세상이 잘못된 <laughs> 그런 곳에서 살고 싶다. 어, 이쪽으로 길 막아서 이제 갱플 이쪽으로 못 나가게 해야 되는데 얘가 자꾸 이거 가끔씩 여기 몰려있으면은 이렇게 뚫려있으면은 애가 이렇게 걸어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능지가 낮아 얘가. 딱 그냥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그냥 하나씩 쏴 죽일 생각을 해야지. 해적이란 새끼가 이렇게 건실하게 살아 좀. 건실하게 살지 좀 마라. 어, 카카는 진짜 뭐야. 카카는 꺼지고.
내가 택한 싸움.
라이즈 하나 주세요. 라이즈 하나 주세요. 라이즈 하나 주세요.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라이즈 하나 주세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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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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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디 갔어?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라이즈 어디 갔어? <laughs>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로. 라이즈님. 아, 못 참았네, 그냥, 씨. 사실 절대 하면 안 되는 행위, 이제 롤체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행위였는데 그냥 못 참았어, 그냥. 사실 칠 렙에 이제 사 코 원하는 거 찾는다? 그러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야. 오다가 교통사고. 이거 진짜 오다가 거의 뭐 실족사한 수준이요, 그냥. 어? 어디에 구덩이에 빠졌나, 이거 지금 이거. 근데 이왕 돈 친 거 반드시 찾아내겠습니다, 그냥. 가서 갑시다. 근데 그냥 템 많으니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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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열심히 된 뜻이지.
야, 라이즈야. 내가 칠 레벨, 어, 그래. 십 세야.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정신 나갔지?
나왔으니까 봐주겠습니다. 쓰레기 놈. 진짜 돈을 얼마를 처먹은 것이야 대체. 어? 내가 그렇게까지 풍족하지 않은데 어? 나의 돈을 얼마나 먹어야지 너는 만족하는 거냐 친구야. 그래도 거의 다 붙였으니까 좋다 치죠. 사실 우딜까지는 안 붙, 붙일 필요 없었는데 그냥 치다 보니까 <laughs> 아우 애가 잘 나오네. 어, 맛이 좋네요. 탄성팔 갱플 말로만 듣던 사 미터 탄, 탄성팔 갱플 말 좀, 맛 좀 보죠. 그리고 치감이어서 치감도 안 만들어도 되죠. 개레전드. 어, 갱플아 몸이 그렇게 쏠리면 어떡해 병신아. 오, 오 야스오. 오케이 쌍캐리. 아니 갱플 이 새끼 몸이 너무 빨리는데? 빨리빨리 못 잡으니까? 아니 이 자식은 몸 빨리지 말라고 탄성팔 줬더니 그냥 지그 그냥 건실하게 또 또 또 건실하게 살지. 건실하게 살지 좀 마라 임마. 어? 왜 이렇게 건실하게 살아? 해적이란 새끼가 꼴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건실하게 살면 씨 대체 뭐 먹고 사냐 너는. 갱버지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롤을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칠까 말까. 그냥 쳐버리기. 씨발 치지 말걸. 바로 후회. 진짜 구란치고 이십 원 썼는데 하나도 안 나오네. 에라이. 우딜은 사실 넣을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그냥 팔려 갑시다. 근데 진짜 갱플이랑 쟤랑 맞닿게 하면 어떻게 될라나? 갱플이랑 카타랑 아예 힘 대 힘을 가면 그냥 힘 by 힘 조지면, 어우 씨발 존냐 찬정선. 절대 하지마. 절대 카타리나에게 힘 대 힘을 걸지마. 진짜 도륙난다 이거. 바로 느낌 왔습니다. 이거 진짜 도륙난다. 제발 카타 안 따라오게 해주세요. 카타 지금 정찰도 안 오죠 이 새끼. 하하 친구야 꿈에도 모르고 있지 그냥. 오 클, 클론이다. 클론 보면서 전투구도 좀 보죠. 카타가 무슨 학살을 벌이는지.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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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내가 더 빠른데 여기 이렇게. 탄성팔, 탄성팔에서 안전하게 때리죠. 아 이거다. 이거 클론 아니어도 무조건. 어? 근데 좋냐가? 아 뭐야. 근데 삼성이어서 이게 체급이 되니까 좀 버티네. 이게 이거 뭐 클론이랑 이거 차이 없잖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젖밥인데? 음, 지금 어딜 감히 카타 이거 물 철진한 녀석이 그냥 지금 현 메타 최고 강, 최강 지금 탄성 갱플랭크님한테 지금 말을 거는 것이야. 어? 아 이거는 근데 좌각 배치해야 되겠다. 방금 보니까 오른쪽이 좀 더 많네요.
운에 맡겨. 쉬바. 어떻게 삼분의 일 확률을 뚫는 거지? 거의 어떻게 한 거지? 총공세. 아니 총공세 이거 녹화 안 하네 진짜. 근데 얘 왜 인피 안 줬어? 뭐지? 왜 인피를 안 준 거지? 친구야 뭐 장난해? 인피 없는 크산테? 어? 크산테, 어 좋겠다. 크산테 대, 어 뭐야. <gasps> 와 씨발 갱플 그냥 바로 <laughs> 그냥 힘 대 힘 그냥 뚫어버리는구만. 와 크라켄 풀 스택 지렸는데요 방금? 그냥 크산테가 이제 칼 들고서 그냥 갱플 목 쏠러 왔는데 그냥 대가리에다가 바로 Q 꽂아버리네. 협상 그냥 한방 꽂아버리네. 깜짝 놀랐네. 와, 딜 또 배치 받고. 음흉하게 계속 관찰해. 관찰을 멈추지 마. 그것만이 살 길이요. 방 보고 한 거 아니야 이 새끼? 추잡하게 그러지 말자 우리. 신사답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에? 아 씨발로 이 새끼가 추잡한 새끼구나. 아 초성아 잘못 봤네. <laughs> 아 이 추잡한 새끼. 아 친구야 애쉬로 힘든 건 무슨 버르장머리야 진짜. 아니 갱플님 어디 갔어요? 어 뭐야? 어 오히려 좋아. <laughs> 어 친구야 너는 야스오 너 칼 들고 있다는 사실 모르구나. 멍청한 자식. 괜히 그냥 배치 보고 한번 슬쩍 어 이 자식 옮겼네 하고서 지도 따라 옮겼다가 바로 그냥 야스오한테 도륙나기. 에휴 이 못난 놈 친구야. 에휴 이 못난 자식. 총에 맞으면 죽지만 칼에 썰려도 죽어요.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야. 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이게 있구나. 라이즈 이성, 라 이성이나 붙여주자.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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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 새끼는 오다가 실족한 게 맞구만. 어.
마지막 기회다.
이 새끼는 아까부터 오다가 실족한 게 맞네 그냥. 어. 평범하게 오다가 죽었네. 어, 총공세 크산테. 어, 인피 줬다. 잠깐 비상. 이번에 크산테 진짜 제대로 인피까지 들고 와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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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살살살살살살살. 잠깐 또 또 또 또. 씨발 산테 형 미안해. 갱플 바로 도륙났다. 좆됐다 이거. 와 산테 형 인피 들고 오니까 다른데? 뭐냐 이거. 와 씨. 와 잠깐만 비상. <laughs> 아니 씨 산테 형 이거 버그 아니야? 미치겠네. 데미지 뭐야 이거. 와 산테 형 우리 이거 말로 해결 안 될까 이거? 나 진짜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무슨 무슨 일이냐 이게 산테 형. 이거 그냥 아예 힘대힘 배치해보죠. 이거 답도 없는데.
일단 힘대임 그냥 들어가. 어차피 지금 이쪽 갔는데 지금 백 점 백 패였잖아. 그럼 어떻게 하겠어. 힘대임이라도 한번 해야지. 이것도 안 되면 저것도 해보고. 북함이 여기서 한번 버텨줘. 계속 버텨줘. 오, 오, 씨씨 제대로 들어갔다. 요네, 요네. 크라세토? 호, 호, 호. 나이스! 이거구만. 깔끔하게 고무고무 갱플랭크로 일 등 깔. 야, 이 새끼야. 총대 칼 하면 총이 이기지, 씨. 총균수 안 읽거나 친구야. 바로 대가리 갱플. 깔끔했죠? 마지막에 그래도 힘대임 한번 바꿔본 판단 좋았다. 와, 씨.